더 이상 허위 매물에 속지 마세요. 찾으시는 금액과 조건 말씀해 주시면 수도권 신축 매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로운하우스 시작합니다. 로아, 안녕하세요. 로운하우스의 로운엄마입니다. 오늘은 부천 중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 아파트 현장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7호선 신중동역이 도보 5분 걸리는 역세권 현장이고요. 또한 도보권으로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 뉴코아 아울렛까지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현재 할인 분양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3억대 땡처리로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같이 출발하시죠. 네, 현관입니다. 현관 보시면은 신발장 문 3칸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중문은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자동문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내부 들어오시자마자 욕실 먼저 들어가실 수 있으십니다. 여기 욕실은 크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평소에 큰 욕실 원하시고 욕조 원하셨던 고객님들 너무나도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습니다. 욕실 공간 나오시게 되면은 옆쪽으로 안방 공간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안방 살펴보겠습니다. 안방 크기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옆쪽으로 붙박이장 설치 가능하실 것 같고요. 부부침대와 파우더룸 들어갈 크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부부욕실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부부욕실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부부욕실 크기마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바쁘신 출근길에 부부욕실에서도 샤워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안방 나오시게 되면은 주방과 거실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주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주방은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앞쪽은 조리대 겸 식탁 자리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식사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하부장 연장되어 있고요. 인덕션 3구 준비되어 있고 이렇게 밑쪽으로도 슬라이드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 준비해 주셨습니다. 싱크대 자리 아래쪽으로 보시면 식기세척기 무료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조리대 공간 안쪽까지 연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 적지 않는 조리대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비스포크 3종 들어가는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보시면은 거실 공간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는 거실 크기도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트월 자리는 이렇게 대리석 타일을 넣으셨기 때문에 조금 더 세련된 느낌 주시는 것 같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매립등과 라인 등 들어갔기 때문에 거실 공간 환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도 무료 옵션으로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보시면은 소파 자리는 이렇게 폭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소파를 기역자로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앞쪽으로 환기창은 거실 크기와 맞춰서 크게 잘 들어가 있고 이렇게 막히지 않는 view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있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맞은편으로 보시면은 1번 방과 2번 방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들어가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1번 방입니다. 1번 방 이렇게 1인용 침대와 책상, 서랍장 들어갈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가벽을 설치하시면 방을 나눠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크게 중간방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반대편으로 보셔도 이렇게 반대편 방 사이즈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형광등도 2개 있고 문도 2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나눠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베란다 공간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베란다 공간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세탁기와 건조기를 워시타워로 설치하시면 충분히 세탁실로 사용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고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